가지고 이제 좀 기다리면 꽃이 나와요.
아, 송채가 뭐 그래 잘렸더니, 예, 아, 딱 이리 크고, 이파리들이, 어머, 이게 뭐지?
네, 키가 원래는 1m까지 자라요, 원래. 꽃도 막 30개, 40개 나오고, 예.
하면은,
이제 그럴 때는 물을 좀 줄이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좀 고생을 시키면 애들이 꽃이 펴요.
예, 예. 그래 했어요.
네.
그래갖고 이쁘게 수행이 잡히시어, 이제.
아, 고생을 시키면 꽃이 펴요?
그렇게 하고요. 그렇죠. 왜 그러냐면 이 사람도 살기가 좋으면은 귀한지를 모르잖아요. 그리고 종자 번식을 안 하잖아요. 식물들은 본능으로 그렇게 진화를 해서 그래서 나이가 어느 정도 먹은 다음에 물로 조절하는 거, 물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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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 얘들이 놀래가지고 아이고 힘들다 그러면 이제 꽃을 피우는 거예요.
네, 네.
꽃이 열매잖아요.
아, 종자번식.
그리고 또 꽃이 이렇게 질라 오르면은 이게 따주면 얘가 깜짝 놀란 거예요. 아이고 꽃이 하나 없어지고 다음엔 두 대를 내보내야겠구나. 그래서 이제 꽃이 많이 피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근데 우리가 이거 인위적으로 뭐 꽃 피는 비료나 이런 걸 주면은 그 비료를 주면은 그 비료를 안 주면 안 펴버리고 그 비료를 계속 빼야 나중에 이제 빨리 죽어버려요.
아,
왜 그러냐? 영양이 많으니까 뿌리가 일을 안 해준 거예요.
와, 진짜.
그래서 어머님을 잘 키우는 이유가 아마 비료도 안 주고 아마 물로 이렇게 조금씩 키우면서 아마 그러고 정성 들여 키우니까 잘 키우는 거고, 예.
맨날 그냥 또 보고 또 보고.
근데 이제 못 키운 사람이 뭐냐, 막 맨날 막 쌀뜨물도 갖다 주고 그런 사람들은 안 돼요. 이 꽃 피우는 것은.
아, 그렇구나.
왜 그러냐, 너무 잎이 무성하고 환경이 좋으면 애들이 부피 성장만 한다고요.
음, 선생님 진짜 특별 강의 감사합니다.
아니, 그게 아니고 원래 이제 꽃이 그러는 거고. 그래서 이제 이 제라늄이나 이런 꽃들은요, 대부분 나이가 먹으면 이제 자동으로 꽃이 펴요.
음,
근데 안 피는 이유는 왜 안 피냐면은, 이, 뭐야, 우리가 과잉보호해가지고, 그러니까 비료를 많이 주거나 막 영양을 많이 입이 이만하면 안 피는 이유가, 그렇죠.
음, 안, 아, 사람이랑 똑같다. 아,
그래서 부모님이 돈 많으면 애들이 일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돈 엄마 돈 뺏어 먹으려고.
아, 와, 진짜 입체적이다.
자, 이 식물하고 이 사람하고 비슷하다고요. 그러면 이제 자생력을 키우라는 게 뭐냐면 제가 여름에 안 죽이는 이유가 뭐냐면 물을 조금 조금씩 주고 비료를 안 주면 애들이 막 비료 먹으려고 뿌리를 발달될 거 아니에요.
오, 음, 아,
또 물을 조금 주니까 물 찾으려고 뿌리가 단단해질 거 아니에요.
네.
줄기도 단단해지고.
아,
그렇게 됐을 때 뭐야, 어머니 일로 보세요. 예, 예, 올릴 테니까.
아,
자, 그렇게 했을 때 꽃이 잘 키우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이제 우리 월곡동에서 왔다고 <laughs> 이야기해줘 봐요, 한번.
예.
예, 예.
어머니 인터뷰.
이야기해봐.
아, 이거야?
인터뷰. 네.
네.
아, 저리 월곡동에서 왔는데요.
네.
꽃이 너무 다 이쁘고, 저도 초보자거든요. 이제 키운 지가 한 4개월 됐어요. 근데 조금 조금씩 이제 알아가던데, 이제 거기서 이제, 아, 제라늄을 이게 이제 알은 지 얼마 안 됐는데, 이렇게 키워보니까요, 뭐 제라늄이 미쳐가는 것 같아, 보니까. <laughs>
미쳐가는 것 같다고.
네.
아, 그래요.
어머니 너무 좋아하시잖아.
네.
그래서 이제 너무 이쁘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많이 한 키워보려고요. 예, 예, 예.
아, 사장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신다. 그죠?
자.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.
잘 가르쳐 주세요.
자, 우리 어머님 같으신 분들 많이 와요. 자, 이게 뭐냐면, 자, 이 꽃은요, 우울할 때나 몸이 좀 힘들 때나 그 위안을 주는 거예요.
예, 예, 예,
자, 동물은 강아지를 키우면 내가 맨날 설거지 해줘야 되고 똥 닦아줘야 되고 똥 치워줘야 되고 밥 줘야 되지만 이 식물은 그냥 한 가지 물만 주면 돼.
예, 예.
그리고 관심만 가지고 꽃 예쁘게 보여주잖아요.
음, 음.
음,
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이걸 좋아함으로써 아마 노후에 편하게 되는 게 마음이 편하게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예, 힐링이 되고,
와,
힐링도 되고
예,
와,
우울증도 해소되고 또 살아있다는 보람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내가 조그마한 모종을 키워서 꽃이 막 이렇게 막 피우면 얼마나 좋아요.
예, 그러니까, 예, 그렇죠.
또 막 자랑하고 싶죠.
예,
그게 이제 내가 이걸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.
예,
음,
그러면서 어머님이 이제 치료도 되고 치매병도 되지만은 또 사는 맛이 나요.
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
와,
네.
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